간다.
여기는 소전.
우리에게 마카롱은 필요 없어요.
찾는 중이다. 몇 초만 기다려.
알겠습니다, 지휘관님. 타격팀 여러분, 이제 가요.
오직 정만 보일 뿐.
어.
막시밀리앙을 찾았다. 놈은 돈 럼버티코 증류소에 있어. 좀 피해가 덜 가게 싸울 순 없겠나? 벌써 이번 건 보고서 쓴다고 밤새게 생겼단 말이야.
어, 죄송합니다.
아이고, 잠깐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 엄호해주세요.
좋아, 좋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성성이 오고 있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좋아, 좋아.
소저님, 이제 보니 막시밀리안 덩치 큰 아저씨들을 너무 많이 데리고 있는데요.
새로운 둠피스트가 나타난 이래로 탈론의 사업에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어.
조용히 해, 트레이서. 전쟁 중에 말이 많아.
감사합니다.
분명히 뭔가 관련이
진지하지 못한 그 트레이서 끝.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잘했어요.
돈 없음.
앞쪽에 적을 씁니다.
어, 어.
도망가다, 도망가다, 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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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왜 죽지, 이거?
다시 싸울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잠시만, 이거.
왼쪽 필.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뒤에.
나이스 다운이!
우리 다시 싸워요.
좋아, 좋아. 이러면 후방 깔아줄게, 내가. 오케이, 좀 살아봐, 살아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주 잘하셨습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포커싱 안 당하게 숨으면서 해야겠다. 은폐, 은폐 하면서.
절 믿으세요.
왼쪽. 정예변 한 명 컷.
증류소 앞이에요, 지휘관님.
나이스.
건물을 확보하고 막시밀리앙을 찾아라.
아,
반갑군요.
지금 문을 열겠다.
진짜 포커싱 당하면 바로 죽네, 이거.
정신 바짝 차려.
최악을 대비하고 최선을 희망하라.
뭐, 자세는 됐네.
아듬 뒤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존나 많네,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좋아, 좋아. 아, 씨.
아, 재채기 나올 것 같은데?
적이 절 공격해요.
네.
아, 재채기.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이, 뭐, 전쟁 중에 뭔 재채기야. 참아.
<coughs> 아이고.
집중해.
쏘리.
방금 뭐지? 소저님? 아, 연결이 끊겼네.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재채기, 재채기가?
야, 여기, 여기 숨어. 숨었어. 숨어서 한 명씩 각계 격파하자, 우리.
팀 여러분, 모두 싸울 준비하세요.
공격력 증폭.
프락, 프락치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암살자!
어, 뭐야? 어, 어디야?
암살, 암살.
여기 암살자가 있습니다.
뒤에, 뒤에, 암살자, 암살자. 괜찮아, 괜찮아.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어, 안녕하세요. 어? 나, 나 도망가.
치료를 시작할게요.
설정한다.
이거 트레는 메르시 잘 살 수 있게 터져주고.
공격받고 있어요.
난 이 층에서 호빵 갈고 버틸 거야.
제가 함께합니다.
야!
어어어어, 나 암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이스.
암살 온다, 암살 온다.
좋아 좋아 좋아. 어마 어마 어마.
아, 암살자 처치!
오.
어디가 강화 중.
나이스.
막시밀리앙이 입을 열긴 할까?
아, 나 여기서 안 나갈래.
정보에 따르면 우리는 돈만 돌리는 자라서 우리랑
여기서 안 나갈 거야.
그래, 여기서 싸우자, 우리.
적극적으로 협상하려고 할 거래.
어.
괜찮은 것 같아, 여기서 싸우는 거.
그게 무슨 뜻이야?
위도우 나오잖아, 위도우.
아, 위도 혼자 뒤지라 그래.
놈들이 철창에서 떨어져!
나 안 가.
<laughs> 월비야, 조심해.
뒤에 적이에요!
적을 쫓아주세요.
어,
치유의 물결 가동.
적 지원군이야!
그렇지 그렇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좋아 좋아.
저격수와 교전 중.
저격수 있다.
저격수를 잘 봐야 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얘, 얘가 올 것 같은데 그냥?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곁에 있어요.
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여기서 싸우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뭉쳐있는 거 좋다.
공격력을 높여드리. 저격수를 집중 공격하세요.
왔다 왔다. 이 새끼 못 참고 왔어 이거.
어, 오네, 오네.
어디가
<laughs> 이 새끼 이거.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한 놈 더 오겠네, 그러면.
오.
오, 야야야, 한방 조심해. 헤드 한 방이야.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 증폭.
아, 저 열받게 열받게 빼꼼빼꼼 열받게. 그렇지.
오.
엄호해주세요. 저 저격수를 어떻게든 해야 합니다.
재촉하지마 메르시. 알아서 할게.
미안.
<laughs>
<laughs> 가자 이거. 덮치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laughs>
어, 뭐야?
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지하도네요?
핵이다, 핵. 핵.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역수 잡았나?
지하 어떤? 지하 되게 안락하다.
여기다 저격수.
있어요.
컷 컷 컷. 저거 컷.
나이스.
숨어 숨어 다시 숨어. 이제 중화기병 나올 거야 이제.
피야, 피야, 피야.
이, 여기 우리 여기서 많이
갑자기
제가
죽을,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보살펴드리죠.
죽을 거야. 여기서 조심해야 돼.
다시, 다시 일로 와. 다시 일로 와, 여러분.
잠깐만, 짤짤이 좀 처리하고.
우리가 막시밀리앙을 잡지 못하면 어떻게 되지?
저기 다운이 도망갈 수 있게 월비도 저기 오른쪽 이 층 저기 절로
이 작전에서 아예 손을 떼게 한다는 얘기가 있었나 봐.
여기.
저기로 많이 가죠. 어, 어 그렇지.
모리슨과 레이에스 씨가 그것 때문에 계속 다툰 걸로 알고
그럼 왔다 갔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해줘. 다운이 도망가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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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어요.
좋아, 좋아.
하덕팀은요?
우리도 여기까지겠지.
어, 처리 안 해서 안 나오나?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화 중.
어이구.
와우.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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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스 왔다, 저거스. 야, 야, 월비야, 너 도망가.
야, 나, 나.
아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나 죽는다. 예, 즐거운 인생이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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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숨어. 어, 정의부 일단 위네, 위네.
오빠 살려야 돼.
내가 살릴게.
괜찮아, 괜찮아. 아직 삼십, 삼십오, 삼십사. 어, 벨라님 거기 가요. 드시 가요, 벨라님. 위에도 있어, 얘들이. 안 돼,
내가 살릴게.
트레이서가 쓰러졌어요.
벨라님.
누가 저 살려주세요.
아,
안 돼, 얘들아.
와, 여기 있으니까 같이 쳐맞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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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넘어가, 넘어가, 빨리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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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넘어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벨라니, 살아나?
나 잠깐 숨어 있을게. 잠깐 숨어 있을게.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나, 나한테 오고 싶은데?
내가 살릴게. 벨라님 살릴게.
오씨.
거기 있어봐, 있어봐.
온다, 온다.
도망가요. 나 죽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빠, 오빠, 일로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여기 지하도 있거든요?
잠시만.
여기 지하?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하, 지하, 지하.
여기 지하로 돌 수 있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못 가겠는데요? 헐, 나이스.
내려오면 돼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디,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요. 여기 되게 안락함.
오!
오, 오, 오.
와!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 여기 지하길이 있었구나.
하나는
와항.
중앙이 어디 있지?
이 층에.
예?
볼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뭐, 뭐, 뭐.
몸빵 해줄게, 잡아봐.
어그로 끌렸다, 어그로 끌렸다, 나한테. 나한테 어그로 끌렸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가 몸빵 해줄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치유의 물결, 가동.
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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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다.
나야, 이제 나야, 이제 나야.
오빠!
아! 나이스!
아군이 살려야 합니다.
잡았어, 잡았어.
오호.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통신이 다시 연결됐다.
드디어 여길 깼다.
모두 괜찮나?
소저님, 뭐 좋은 소식 없나요?
좋아, 좋아.
막시밀리안이 요새로 간 걸 확인했다.
어, 깨겠는데?
하지만 문을 폭파할 뭔가가 필요해.
이따가도 우리 아까 거기서
어, 이렇게만, 이렇게만 하면.
트럭은 어때요?
어, 어, 하면 될 것 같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거면 되겠군.
이제 준비 완료네요.
폭발물이 가득한 트럭이 그렇게 굴러다닌단 말이야?
여기로도 올라올 수 있던데, 아까 보니까.
그렇습니다만.
응?
뭐 그럼 진행하도록.
여기로.
맞아, 맞아. 우린 나약해.
아니, 있던데.
우린 안 될 거야.
아, 여기서 우리 막 쉬면서 들어가면 되겠다.
여기 일로도 갈 수도 있고.
아, 아예 그냥 집으로 들어가 버리자. 그래. 일로, 일로, 일로.
네네.
그렇지. 거기로, 거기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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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뭐야, 뭔 소리야.
죽을 뻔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곁에 있어요.
문, 문이 안 열려.
아, 안 깨져요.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여기서 몹이 나와요?
여기.
어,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어?
지원
좋아, 좋아.
어?
어, 예?
호빵 깔아줄 수 있어, 저쪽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잠시만, 얘만 잡고.
천천히 해도 된다.
제가 여기 있어요.
삼십 초 남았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나이스. 좋아, 좋아.
왜 문 안 깨지지?
여기서 몹이 나와요? 되는 거 아닐까요?
아, 그런 거 같아. 이번엔 안 나오나 보다.
공격력 증폭.
어렵.
아.
어, 나온다, 야.
나왔다, 나왔다.
보살펴드리죠.
정면에 저격수?
오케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돌아갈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함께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좋다, 좋다.
뭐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이구, 왔어, 왔어. 얘가 왔어, 걔, 걔, 걔.
어어어!
바퀴벌레.
누나, 누나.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없다, 없다.
안 돼, 나다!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시만, 호빵이 없는데? 잠깐만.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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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나도 이제. <laughs>
야! 안 돼!
아.
어, 웃음소리 봐, 암살자년.
아니, 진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니까 너무 아까운데, 지금?
그니까요.